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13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3절부터 23절까지 말씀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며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 가운데에 이제 이스라엘 족속은 이 가나안 땅의 주요한 지역들을 대부분 정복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애굽에서 43년, 광야에서 40여 년 동안 지내면서 이날이 오기까지 많은 사건들이 있었죠. 모든 것이 어그러질 것 같은 사건들도 있고 또 실패와 좌절도 있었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하셨던 그 언약은 이제 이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시행착오도 거듭했지만 이 하나님의 언약은 멈추지 않고 진행되어서 이제 가시적인 결과를 맺게 되었습니다. 이제 차를 타고 동홍천에서 양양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타게 되어지면 정말 많은 터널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터널은요, 아주 긴 터널을 만나게 되어지는데요. 약 10km 이상 되어지는 그런 아주 긴 터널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긴 터널을 지날 때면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긴 터널이라 할지라도 그 끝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 안에 있을 때는요, 어디가 끝인지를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렇게 10km 이상, 한 10분 이상 가는 긴 터널을 만나면 답답함을 느낄 때도 있고 때로는 두렵고 무서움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끝에 다다르면 분명히 알게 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끝이다라는 것을요. 그런데요, 재밌는 것은 그 터널을 조금 지나면 또 다른 또 터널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런 터널을 지나는 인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너무나 힘든 고난의 터널을 지났다 하더라도요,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다른 터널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 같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확인해 줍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의 삶도 마지막 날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터널 속으로만 지나는 것이 아니라 한 터널 한 터널 이렇게 지나면서 구원이 이루어져 감을 확인해 주고 있는 것을, 또 그렇게 확인케 하며 인도하여 주고 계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더라도 실패하거나 좌절된 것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길에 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길 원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여호수아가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족속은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오늘 16절 말씀에는요, 이스라엘 족속이 정복한 이 가나안의 핵심 거점을 가리키면서 가나안 지역의 전체를 정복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는 가나안 남부 지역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라바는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요단강을 지나서 그 끝에 사해를 지나 그리고 홍해의 이 밑에까지 아카반 만까지 이르는 동쪽 지역을 가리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산지는 갈릴리 지역 위쪽에 있는 이 산악지대로 가나안의 북부 지역 전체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17절에서 말하고 있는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이 골짜기의 바알 갓까지는 이 남쪽에서부터 위쪽 북쪽에 이르는 길게 이어지는 가나안 땅의 서쪽 경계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족속은요, 가나안 땅 전체를 정복했음을 오늘 말씀에서 알려주고 있죠. 이스라엘 족속은요, 가나안에서 무력을 사용해서 땅을 차지하고 그곳에 왕을 폐위하여서 영토와 주권을 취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은요, 가나안 땅의 정복뿐만 아니라 통치권도 얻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1887년에 이집트의 한 유적지에서 이 내용이 발굴되었게 되었습니다. 이 설형 문자로 새겨진 외교 문서에 이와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던 것이죠. 이 유적지의 이름은요, 그 유적의 이름을 따서, 이 문서의 이름을, 유적지의 이름을 따서 아마르나라는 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문서는요, 주전 17세기경에 아시아 지역의 통치자들이 애굽의 바로에게 보냈던 서신이었습니다. 편지들 중에는요, 이스라엘 족속들이 가나안 안에 정착할 때의 모습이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특히 반유목민이자 소규모의 무장 집단이라고 묘사되는 하루비라는 활약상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가나안 지역의 많은 왕들이 이 하루비 족들의 위협으로부터 구해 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많은 학자들은 이 하루비들을 이스라엘 족속이다라고 지목하고 있는 것이죠. 주전 17세기경에 있었던 이 일은요, 소수 부족들 간에 있었던 일로 세계사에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때 있었던 일들은요, 앞으로 있을 전 우주적인 일들을 말하게 되어지는 전조가 되어지기도 한 것이죠. 500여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서 시작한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이 가나안에서 실제로 이루어져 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멈추지 않고 더 전진되어 갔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지금은요, 그 약속이 하나님의 자녀된 이방인이던 우리에게도까지도 동일한 약속의 말씀으로 전해져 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큰 감사요 기쁨인 줄 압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해서 진전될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가는 길이 때로는 실패하는 것 같고 의미 없는 순간을 걸어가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을 정탐하고 불신에 빠졌던 이스라엘 족속은요, 광야에서 38년을 유리하면서 그 세대가 모두 죽을 때까지 광야에서 머물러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에서 전쟁으로 보냈던 날들도 생사가 오가는 아주 불안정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그러지지 않고 지금 가나안을 정복한 이 순간까지 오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나안에서 전쟁을 치른 지 7년의 시간이 흘러서 이스라엘 족속은 가나안을 정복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40살이었던 이 갈렙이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38년이 지나서 78세가 되었고 14장의 말씀에 보면 현재 내 나이가 85세다라는 것을 밝힘으로 이 가나안에 온 지 7년이 지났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가나안에서 7년 동안 전쟁을 치렀던 것이었습니다. 이 8절에서 이 기간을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말 그대로 긴 시간이었지만 그 간의 일들은 기록되어 있지 않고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진 것처럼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라 7년의 시간이 되어지는 긴 시간이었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후에 그곳에서 삶은 어떠했을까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매일이 기쁘고 만족스러운 날이었을까요? 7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그들은 늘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이어지는 그 땅이 행복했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매일같이 원수가 우리의 집과 가족과 거처를 노리고 있을 것이고요. 말 그대로 그 시간들이 결코 행복한 시간이 아닌 때로는 지옥과 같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 전쟁이 인간의 전쟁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19절 말씀에 보면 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분명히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은요, 왜 그렇게 이스라엘 족속을 전쟁 가운데 몰아넣었던 것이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죠. 20절 후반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승리가 완전한 것은 아니지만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하신 이 약속이 성취되어 가고 있음을 분명히 증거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가나안 전체를 정복함으로써 이스라엘 족속에게 직접적인 믿음의 증거가 되어지고 또한 앞으로도 이루어질 약속에 대한 소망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해 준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또한 마지막 날에 가서야 완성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 가운데에 우리에게 믿음의 열매를 주시고 또한 미리 앞으로 있을 승리를 맛보게 해 주실 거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21절부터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7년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전쟁의 시간이 그쳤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죠. 가사와 아스돗에만 아낙 사람이 남아 있다고는 하지만 완전히 점령되고 전쟁이 그쳤음을 분명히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이 기간이 길고 오래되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전쟁이 영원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족속이 가져야 할 과제들이 남아있지만 지금까지 이루어 주신 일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진행되고 있으며 또한 완성될 것이라는 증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 있으면 그 고난이 끝이 없어 보이고 기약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라면 그것은 기약이 없는 전쟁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약속이 이루어져가는 길목으로 고난은 매듭지어져서 우리 삶의 믿음의 증거가 되도록 하실 것임을 믿음으로 우리 또한도 고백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늘 고백하며 나갈 때마다 하나님의 종 모세에게 동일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게 하셨던 여호수아의 그 믿음의 고백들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에 참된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기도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언약의 결과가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음을, 또한 이 모든 긴 인생의 터널의 시간들 속에서 그 끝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으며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에 그 마지막에 터널을 맞이하며 나갈 때에 그 끝이 보이는 빛을 주께서 우리에게 비춰 보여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또한 하나님께서 그 끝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맞이하게 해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삶의 긴 여정을 이끄시며 약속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에게도 주님의 인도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고난의 긴 터널 속에서도 그 끝에 빛을 비춰 보여주시사 매듭을 지어 믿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온 것이며 전적으로 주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늘 놓치지 아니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어지게 하나님 늘 말씀 가운데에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의 풍성한 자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저희들 가운데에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는 그 시간들을 우리가 맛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